희태는 조금 머뭇거리다 알겠다며 꽃을 명희에게 주려다 못 주고 그냥 다른 일로 꽃을 산 거라고 말하며 자리에서 벗어납니다. 명희가 희태에게 수련이와 약혼해달라고 말한 이유는 황기남이 이창근 공장 투자자 건으로 공장을 쥐락펴락 할 수 있어서 잘못했다간 공장문 닫을 수 있기에 수련이가 명희에게 부탁했기 때문입니다. 그래서 희태는 이창근에게 수련이와 약혼하겠다고 말합니다. 황기남은 수련이와 약혼 결정 잘했다면서 여자는 결혼 이후에도 얼마든지 만날 수 있다며 일생일대의 중요한 거래를 망치지 말라고 말합니다. 학교에서는 수련이와 희태가 결혼한다는 소식을 접하고 이제까지 수련이가 여기 뿌락지였다고 하소연합니다. 명희는 여권 나오는데 한두 달이 소요된다는 말에 깜짝 놀라며 그렇게 늦게 나오면 안 된다고 말합니다. 그러자 행정관은 외무부에 아는 사람이 없냐며 아는 사람을 통해서 일 처리하면 금방 처리될 거라고 말합니다. 근데 마침 이수찬이 외무부에 아는 사람이 있다는 걸 알게 됩니다. 그래서 명희의 여권은 이수찬의 외무부 아는 사람을 통해 한 달 안에 나오기로 약속받습니다. 수련이와 희태는 자신들의 의지와 상관없이 예복을 봅니다. 친구들은 예물은 잘 골랐냐며 수련이를 배신자 취급합니다. 해건은 저번에 수련이가 쓴 선언문 잘 나왔다면서 대신 수련이에게 전해주라며 프린트물을 줍니다. 그런데 수련이 아버지가 하숙집에 와 그 프린트물을 발견합니다. 예전에도 운동한다고 했던 명희를 안 좋게 보던 현철은 명희 보는 앞에서 프린트물을 찢어버립니다. 예전 명희는 운동을 하다 잡혔었습니다. 그래서 현철은 명희를 풀어주기 위해 명희가 학교 자퇴하는 걸로 일을 마무리했었습니다. 그 일 이후 명희는 아버지 말대로 숨죽이며 조용히 살았는데 그 숨죽이며 살았던 시간이 괴로웠던 것입니다. 수련과 희태가 약혼을 합니다. 결혼식이 있던 날 명희는 수련이가 쓴 선언문 나왔다며 봉투를 전해줍니다. 봉투를 전해줍니다. 화면 빨리 다음 장면으로 수련이는 받고 아버지가 종이를 찢어버렸기에 명희가 일일이 다 테이프로 종이를 붙였습니다. 약혼식 진행 도중 밖에 있던 희태가 집에 가던 명희를 우연히 봅니다. 명희는 희태를 보더니 5월 딱 한 달만이라도 희태와 같이 시간을 보내고 싶다고 말합니다. 그래서 희태는 명희 손을 붙잡고 약혼식장을 빠져나갑니다. 그리고 우연히 둘이 뛰어가는 모습을 해건이 봅니다. 그리고 안에서도 수련이가 그 둘의 모습을 봅니다. 황기남은 어제 약혼식 중간에 간 희태에게 뺨을 날립니다. 그리고 앞으로 아들 노릇 똑바로 안 하면 이 정도로 끝나지 않을 거라고 경고합니다. 한석중 의원은 황기남에게 확실한 뒷배를 만들어야 든든하다며 자기 친척이 있는데 소개시켜주겠다며 창화제약 공동경영을 제안합니다. 황기남은 이수찬 아버지 이창근이 관여하고 있어서 공동경영은 힘들지 않냐고 묻습니다. 의원은 곧 계엄령이 선포될 거라며 빨리 같은 배를 타라고 말합니다.
그리고 이 정권이 고작 5년만 갈 것 같냐며 이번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자네의 운명이 달렸다고 말합니다. 이수찬도 약혼식 날 명희랑 약혼식을 빠져나간 걸 목격했습니다. 그래서 희태에게 상황 악화되기 전에 처신 똑바로 하라고 희태에게 경고합니다. 황기남은 이창근에게 찾아가 창화제약 공동경영을 제안합니다. 이창근은 이게 웬 날강도냐며 이러면 공장을 그냥 바치라는 소리랑 뭐가 다르냐며 묻자 황기남은 위에서는 총도 들었다며 거절시 공장 가동을 무효화시킬 수 있다고 말합니다. 그러면서 공동경영에 수락하면 덜 잃고 끝날 거라고 말합니다. 이수찬은 명희에게 희태와 무슨 사이냐며 희태는 좋은 사람이 아니라고 말합니다. 하지만 명희는 자신의 선택이라며 이번엔 내 선택에 후회는 없다고 말합니다. 수련이는 명희에게 찾아와 정해건이 명희 너와 희태가 만난 사실을 왜 알게 했냐며 한 달 후에 너는 한국을 떠날 텐데 왜 한 달을 못 버티고 주위 사람들을 힘들게 하냐며 조용히 있다가 유학 가면 안 되냐고 부탁합니다. 그러자 명희는 예전과 똑같다면서 나만 떠나면 다 해결되는 거냐며 말합니다. 고등학교 시절 수련이와 같이 시위를 하던 중 명희가 붙잡히고 그 책임을 명희 혼자 졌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입니다. 얘기를 들은 수련이는 그동안 그렇게 생각하고 있었냐면서 이유는 모르겠지만 자세한 속사정은 얘기하지 않은 채 자리를 벗어납니다. 이수찬은 창화제약 공동경영이 웬 말이냐며 아버지에게 이번 일은 절대 안 된다고 말합니다. 하지만 이창근은 어쩔 수 없다고 말합니다. 하지만 이수찬은 이번 건은 이렇게 가면 안 된다며 결국 희태 얘기를 합니다. 희태는 지금 다른 여자를 만나고 있으니 이번 약혼 무효라며 파혼시키자고 말합니다. 수련은 오늘도 시위 유인물을 길에다 배치하다 TV에서 비상계엄이 선포되었다는 걸 알게 됩니다. 수찬은 황기남을 불러 희태에게 딴 여자가 있으니 파혼하자고 말합니다. 그러자 황기남은 수련이에게 희태에게 딴 여자가 누군지도 모르고 그 여자가 수련이와 전혀 상관없는 사람이냐고 묻습니다. 그래서 수련이는 얼떨결에 그렇다고 대답합니다. 그래서 황기남은 자식을 잘못 키운 자신의 부덕이라며 한 번만 기회를 주면 올바르게 자리 잡겠다고 말합니다. 한편 희태는 명희를 집 근처에 바래다주고 집에 갑니다. 희태와 만난 시간이 행복한 명희는 즐겁게 집에 들어가려는데 갑자기 괴한이 나타나 명희를 납치합니다. 그 시각 희태는 명희의 귀걸이를 바라봅니다. 그리고 감각적으로 명희에게 안 좋은 일이 생김을 직감합니다. 그리고 6회는 끝이 납니다. 강력한 파워를 가지고 있는 황기남, 그리고 그 소나기에 잡힌 이창근 가족. 그럼 7회 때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